누구에게나 그런 순간이 있습니다. 갑자기 밀려오는 부정적인 생각, 불안한 감정, 멈추지 않는 걱정의 소리. 그럴 때 당신은 그 생각에 휘둘릴 수도 있고 마음을 다스릴 수도 있습니다. 지금부터 단 1분, 당신 안의 평화를 깨우는 작은 훈련을 시작해 보세요. 1단계 멈춤. 지금 하던 일을 잠시 내려놓고 눈을 감습니다. 2단계 숨에 집중하기. 코로 숨을 천천히 깊게 들이쉬고 부드럽게 내쉬는 호흡을 10번 반복하세요. 숨을 쉴 때마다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해도 좋습니다. 나는 괜찮아. 지금 이 순간이 나를 도와주고 있어. 3단계 감정 흐르기. 어떤 감정이 떠오르든 그저 알아차리고 흘려보내세요. 억지로 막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10번의 숨이 끝날 무렵이면 당신의 가슴은 조금 더 가벼워지고 생각은 잔잔해지며 몸과 마음은 놀랍도록 편안해질 것입니다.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해보세요. 나는 내 마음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다. 지금 이 순간 나는 이미 성공했다.